안녕하세요. 가수 메이다니입니다. 오늘의 질문. 아, 먼저 최선을 다해보고 결정합시다. 에뚜 유튜브님, 제가 고민이 있는데요. 제가 열세 살 여자인데 제 꿈이 아이돌이에요. 근데 부모님은 그 꿈에 결사반대 하시거든요. 넌 춤도 못 추고 얼굴도 크다면서. 전 꼭 하고 싶은데 포기해야 할까요? 에뚜 유튜브님, 고민이 많으시겠어요. 제가 레슨을 다녀보면 학생들 중에 음악이든 가수든 아이돌을 꿈꾸는 친구들을 반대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안정적인 직업이 아니다 보니까 부모님 입장으로는 반대하시는 것도 저는 이해가 가는데요. 근데 <laughs> 춤도 못 추고 얼굴도 크다고 따님의 기를 죽이는 건 아이고 좀 그렇다. <laughs> 이 문제로 고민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우선 첫 번째, 부모님과 충분한 대화 나누기. 부모님이 반대하시니까 막 싸우면서 이야기하지 말고 우리 친구들도 부모님과 편안하게 친구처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왜 반대를 하시는 건지 부모님의 이야기부터 차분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서 에뚜님의 마음과 생각들을 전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부모님과 내가 마음이 교감하면서 통할 때까지 화이팅! 두 번째, 부모님을 설득시킬 수 있을 만한 것 보여주기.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설득시키려면 우리 친구들이 많은 노력을 좀 해야 하는데요. 결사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부모님 눈에 뜨일 정도로 결과적인 것을 보여드려야 가장 효과적이고 이 방법이 가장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오디션에 갔는데 만약 끝까지 합격을 했다던가 혹은 유튜브에 내가 춤추는 영상 아니면 노래 부르는 영상을 업로드를 했는데 그 영상이 조회수가 꽤 높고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좀 인정을 받았다던가, 그러면 이렇게 보여지는 것들로 인해서 반대하시던 부모님의 생각이 조금은 변화를 가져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만약 끝까지 반대를 하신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의 주변에 있는 지인들이나 친구들에게 한번 본인의 실력을 보여주고 냉정한 평가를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거 아시죠? 뭐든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누군가를 설득하려는 것은 무리입니다. 그러니까 미친 듯이 죽도록 연습해가지고 정말 제대로 보여주셔서 안 될 때 안 되더라도 당당히 나아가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